짠. 자, 참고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총 40개 스테이지까지 있고요. 그때 이제 20탄까지 깼고 오늘 하는 게 21번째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이고, 자, 한번 가볼게요. 간만에 가지고 또 감각이 초기화됐을 수 있는데 좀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조금씩 감을 찾아보고 하고 버티고 놓고 앞으로 가. 그렇지. 오, 첫 판인데 느낌이 좀 괜찮아요. 콩콩 뛰는 거 마스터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뭐야? 림보야? 잠깐만, 저 마지막 거 애매하다 그쵸? 점프로 넘기에도 애매하고 아래로 가기에도 애매하고, 그치? 되게 애매하다 높이가. 뭐 일단 거기까지는 잘. 오, 죽마가 닿는 건 괜찮나봐. 죽마가 닿는 건 요런 느낌으로. 오, 오, 오. 그렇지. 이렇게 크게 점프 하고 폴짝 폴짝 폴짝. 바람 불어. 왜 안 불어줘 바람. <laughs> 앞으로 가야 하는데 앞으로 못 가고 있어요. 그렇지. 안 그렇지. 은근히 어렵다고. 아니면 이렇게 콩콩을 이어서 콩콩하는 속도를 가져가서. 그리고 오히려 약간 마라탕은 별로 안 매운 것 같아. 제발 이때일 때 가야죠. 하여튼 뭐 가게 된다면 뭐 음식이라든가 풍경이라든가 제가 이것저것 사진을 많이 찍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나눠볼게요. 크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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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통과해주고요. 툰드라. 뭐야, 툰드라. 어? 어? 뭐야? 잠깐만요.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눈이라 그런가? 눈이라 그런지. 야, 미끄럽다 이거. 잠깐만, 이 우스꽝스러운 무빙 뭐야? 이 우스꽝스러운 움직임. 여기도 그러면 정지했다 갈 게 아니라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스키를 타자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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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그렇지. 첫 번째 위기를 넘겨주고 엄청 큰 도약을 해주고요. 으차, 으차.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쉬어봐. 폴가이즈 할 거야, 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수달이라고요. 아, 그러네. 키보드 저게 아니구나. 하여튼 수달님 안녕하세요. 그렇지. 이야, 피라미드. 맵 이름이 피라미드인 이유는 뭐지? 피라미드가 배경에 보이니까 그런 것인가? 근데 이거는 뭐야? 왼발을 최대한 앞으로 걸치고, 왼발을 최대한 앞으로 걸치고, 지금이다. 오른발 최대로, 왼발 최대로. 그렇지. 지금이다. 크게. 이런 엄청난 점프 컨트롤로 조금씩 나아간다면, 힘을 낸다면, 오, 잠깐만, 진짜로? 막상 하려니까, 그렇지. 버티고, 버티고, 아니, 앞으로 가지마, 친구. 점프를 해야지, 점프를. 갔다가, 점프. 갔다가, 점프. 갔다가, 점프. 갔다가, 아이고. 벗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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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점프. 하고 왼발 내밀어. 그렇지. 잠깐만, 근데 걸리진 말고, 걸리진 말고, 오른발 뒤로 빼고, 왼발 들었다가, 좀만 앞으로 왼발 들었다가, 넘기고, 그렇지. 그 다음에 계단 틈, 틈 찍고, 오른발 찍, 그리고 오른발 내밀어. 그리고 왼발 내밀, 넘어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후. 화난 거 아니죠? 저는 화 안 내요. 제가 방송하면서 화낸 적이 한 번인가 밖에 없었어, 진짜. 오른발도 앞으로 잠깐 쉬어. 왼발 찍고 오른발 찍고 왼발 찍고 오른발 찍. 아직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 여러분, 이거 그냥 보기엔 좀 지루하니까 내기 할까요? 10트 안에 깨기 못 깨기 어때요? 못 깨면 벌칙. 벌칙 뭐가 좋을까? 말끝마다 양붙이기 뭔가 괜찮은데? 어렵지 않은 정도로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일단 뒤로 빼봐. 발 들어서 건너가서 그렇지, 그렇지 찍고 버텨. 헤드셋이 고양이 모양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이 판하고 10트 안에 못 깨면 해볼게. 친구야, 제발 살아주라. 친구야, 제발 살아주라. 친구야, 제발 살아주라. 살아주라. 그렇지. 아, 여러분들의 양 챌린지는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 혹시 날아오는 저 양동이들에 맞으면 죽는 거 아니겠지? 설마? 그건 말도 안 되잖아, 게임이. 이 기본적인 예의를 갖춘 게임이라면 그럴 수 없는 거잖아. 기본적인 예의를 갖춘 게임이라면 그럴 수 없는 거잖아. 근데 양동이에 맞지 않고 그냥 혼자 갔네요. 다시. 아, 벽을 따라가야 돼? 설마? 난 그런 거 모르겠다. 그냥 갈래. 그냥 갈래. 그렇지. 엄청난 무빙. 엄청난 무빙. 엄청난 무빙. 엄청난 무빙으로 한 대도 맞지 않고. 그렇죠. 다 피해서 가는 중. 진짜 한 대도 안 맞고, 진짜 한 대도 안 맞고 엄청 잘 가는 중. 어? 뭔가 걸렸다. 뭔가 걸렸다. 왜 이래? 나 꼈어, 여러분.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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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렇지. 쉬고.
왼발 앞으로 아니지. 오른발 앞으로, 왼발 들어서 앞으로, 오른발 다 왔는데 설마 양동이가 때리면? 그렇지. 다음은 드워프 광산. 이건 뭐야? 이 바닥 구조가 뭔가 밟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지? 떨어지는. 오호, 이거는 좀 매너가 아니지 않나. 이거는 좀 매너가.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어쩌라는 거야? 설마 다이빙 해야 돼? 저기로? 설마? 점프! 살려줘! 살려줘! 야, 다 왔는데. 여기서부터 10탄 안에 못 깨면 2탄 깰 때까지 계속 양 말투를. 아니, 왜 잘 가다가. 그렇지. 그러면 안 되지. 자, 차근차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이거 버그잖아. 그치? 오른발, 왼발, 야! 야! 일단 버티고, 왼발, 오른발. 오케이. 자, 이 상태로 균형을 유지해주고요. 유지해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왼발 찍고, 좀만 앞으로 가고, 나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그렇지, 그렇지. 뺐다가 점프 하고 착지 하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하. 짠.
미션 성공.
하룸님 2,000원 후원 감사하고요. 다음부터 오트로 하라고요. 안되지, 약속했잖아. 무조건 시프트.